네, 어, 반갑습니다. 오늘은 다 이제 기도해 주시고 또 광고했듯이 교회 설립 칠십 주년 기념 주일입니다. 따라서 오늘은 지비에스와 메이커스 집회가 좀 시간이 생략되고요. 이후에 면려회에 또 팀장님들의 안내에 따라서 본당으로 이동하셔서 세 시 반부터 진행되는 기념 예배에 함께 참여하시도록 권면드립니다. 혹 이제 급한 일정이 있으시면 당연히 또 이동하시겠지만 할 수 있다면 칠십 년에 한 번 돌아오는 우리 충현교회의 칠십 주년 기념 예배에 함께 참여해 주시고요. 끝난 이후에 또 우리 면려회가 수고해 줘서 우리 또 사은품도 같이 나눠드린다고 합니다. 참가 선물들을 나눠드리는데 그 부분도 우리 또 받아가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오늘은 그래서 어, 찬양팀도 끝나, 일찍 끝냈지만 설교보다는 이제 좀 특강 형식으로 잠깐 진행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일, 이, 삼 부 예배도 참여하시고 이따가도 또 예배를 참여하시기 때문에 피로도가 있으실 것 같아서 이 짧은 시간에 어떠한 이야기를 나눌까 하다가 요즘 또 술, 담배, 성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 팀조장 양육 때는 했었던 것 같은데 여기서는 제가 안 했었죠. 그래서 한번 우리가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서 자, 어, 나누어 봤습니다. 자, 오늘 술, 담배, 성에 대한 이야기를 아주 짧게밖에 못할 것 같아요. 시간이 어차피 축소하는데 설교보다 길면은 이게 배보다 배꼽이 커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짧게 수박 겉핥기식으로 훑어가고 다음에 기회가 되면 그때 한번 다시 좀 깊이 하나씩 하나씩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우리 주된 말씀 하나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자, 오늘 이야기를 하시는 가운데에 궁금증이 있으셨던 분들, 나름대로의 생각이 있으셨던 분들 있겠지만 한번 방향성을 잘 들어보시고 이야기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단 주의하셔야 될 것은 이제 먼저 술, 담배, 성의 순서로 갈 건데, 자, 술 이야기한다고 해서 여러분 지금 갑자기 술이 땡긴다 해가지고 오늘 기념예배가 끝난 다음에 야, 교회 칠십 주년인데 축하 한잔 해야지 하면서 팀별로 조별로 가셔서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안 돼요. 그죠? 비상, <laughs> 비상까지 이렇게 올려주시면 안 됩니다. 안 됩니다. 자, 우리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옛날에는 술에 대한 개념이 어땠을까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술에 대한 개념은 저 녹색병이었어요. 그죠? 녹색병이었고 저 녹색병의 끝은 알코올 중독, 가정 파탄, 인성이 망가지고 좀 상종 못할 어떤 그런 술 많이 먹으면 우리가 그 사람이 짐승으로 변한다고 하는데 뭐가 된다고 하죠?
네, 개가 된다고 하면서 인상이 그랬어요. 기본적으로는 술에 대한 예전의 인식은 술 먹는 것 자체가 안 좋은 거라는 인식이 분명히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는 교회에서 술 먹지 마라 라고 하는 부분들이 도리어 어르신들이 볼 때에는 좋았어요. 우리 자녀들이 교회를 다니더니 술을 안 먹는다더라. 또 옛날에 술 때문에 부모님들, 특별히 아버님들이 얼마나 많이 그런 좀 안 좋은 모습들을 보이셨습니까? 그러다 보니 어머니들이 교회에 가셔서 이 술에 대한 기도 많이 하셨었죠. 그런데 요즘 술은 어떤가요? 여러분, 저 녹색병 마시는 분들 손 들어보세요. 드실 뻔했죠? <laughs> 네. 자, 저는 이제 술을 먹지 않지만 술을 알아보니까 너무 예쁘더라고요. 요즘 보니까 저래요. 술이 녹색병으로 안 나오더라고요. 있긴 있겠죠. 그죠? 녹색병이 있겠지만 되게 예뻐요, 병이. 와, 무슨 뭐 향수병, 뭐 어떤 시원한 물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이게 대학생들이 아주 잘 먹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대학생들, 요즘은 이제 여러분들에게는 아니겠지만 우리 빌더스 가면 저거 어 저거 이렇게 할 것 같은데, 과일, 과일 소주 굉장히 우리나라에서 그렇게 유명하고, 저게 또 도수가 낮아서 뭐 굉장히 취하지도 않고 자매들도 불편하지 않고 이렇답니다. 그리고 나서 또 뭐가 있죠? 요즘 젊은이들의 술 뭐죠? 저게 뭔지 아세요? 위스키. 뉴스에 굉장히 유명했죠. 요즘 젊은이들이 맥주 이런 게 아니라 위스키 많이 먹는다고 하더라고요. 하이볼 같은 거 하면서, 저는 하이볼 얼음을 커피에 넣어 먹습니다만, 이제 그걸 딱 이렇게 넣어 먹으면은 되게 요즘 막 분위기 있고 뭐 데이트할 때, 연애할 때 먹으면 좋은 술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보니까 저게 뭐죠? 요즘은 전통술을 살리자라고 하면서 막걸리까지 나오면서, 제가 예전에 그 아내랑 시은이랑 예산시장을 갔었는데 보니까 예산시장에 그 백걸리? 그게 되게 유명한 걸로 되어 있더라고요. 뭐 백종원이 만든 백, 이렇게 거기서 직접 한다는데, 요즘은 막걸리도 되게 프리미엄화해서 되게 여러분들이 평소에 접하기 쉽고 좋게 만들어 놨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뭐니 뭐니 해도 이제 날이 선선해지죠? 한강에서는 뭐죠? 왜요? 한강에서 왜 뭐니 뭐니 해도 치맥이죠? 한강에서 데이트하고 할 때 뭐 여러 가지 좋지만 그래요. 맞아요. 요즘 한강에서 가면 이제 치맥 먹는다 뭐 이렇게 많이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그렇죠. 저게 제 사진은 아닙니다. 네, 인터넷에서 가져온 건데, 네, 자, 여러분, 술을 저렇게 먹다 보면 요즘은 술이 어떻게 되죠? 술이 취해서 먹으려고 먹는 사람 많이 없을 거예요.
대부분은 분위기, 또 어떤 기호, 또 시원한 음료에 가까운 그러한 것들을 이제 우리가 생각하게 될 겁니다. 근데 여러분, 교회는 그런데요, 카톨릭만 가도요 술에 대해서 다릅니다. 저, 저 신부님이에요. 아니, 그 수녀님이에요. 유튜브에서 가져온 건데, 야, 주님 사랑합니다. 술 먹는 수녀님에 대한 이야기, 또 종교인 특집, 신부님의 인생 맥주, 칭따오를 찾아라. 이런 식으로 카톨릭에 대해서는 이게 가보니까 안 드시는 분도 있겠지만, 어, 우리 신부님 이, 이거 같이 맥주 먹고 술 먹는다, 이런 이야기들이 쉽게 나오더라고요. 카톨릭은 그래요. 그런데 우리 기독교는 어떻죠? 우리 기독교는 딱 약간 지금 틀딱 같은 느낌으로 이유도 안 알려주고 그냥 안 돼, 싫어, 돌아가. 그래서 우리는 술에 대해서 아무리 우리가 이야기를 해도 요즘 술은 옛날 그 녹색병이 아닙니다. 뭐 무알콜도 있고요, 뭐 영 점 오 퍼센트도 있고, 뭐 오 퍼센트도 있고요, 뭐 과일 소주도 있고, 그리고 저는 술이 셉니다라고 하면서 막 회사 다니는데 어떻게 해요? 영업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요? 뭐 이렇게 하는데 어떻게 해요? 막 이야기를 하는데 기독교는 그냥 지고지순하게 안 돼, 안 바꿔줘, 바꿀 생각 없어 하면서 되게 좀 부담스럽고 딱딱하게 느껴지는 게 사실입니다. 여러분, 기독교에서는 왜 술이 안 된다고 할까요? 대표적으로는 우리가 이렇게 가져오죠. 초기 선교사님들의 판단에 우리나라 사람들이 술을 많이 먹고 어, 너무 그러기 때문에 절주를 시켜야 되겠다 해서 이제 안 하게 됐는데, 그러한 과정 속에 교회 안에서 두 가지의 큰 흐름이 있습니다. 아마 이 중에서 저 둘 중에 하나 선택하고 계신 분 있을 거예요. 술 때문에 죄를 범하니까 만병, 만죄의 근원인 술을 먹지 않게 한다. 자, 여러분, 이 일, 이 번 중에 여러분들도 생각하는 번호가 있을 것 같아요. 어때요? 일 번. 일 번인 것 같다. 물론 제가 저게 다 답이 아니니까 쓴 거겠죠. 근데 저렇게 이야기 많이 해요. 술 먹고 죄를 저지르지 않고 혼자서 먹으면 되잖아. 저, 뭐 곱게 먹으면 되는 건데 뭐 그게 굳이 하나님 앞에서 죄 지을 일인가? 막 이런 생각도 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있습니다. 아까 우리가 읽었었던 본문처럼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너희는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하면서 취하지만 않으면 되지. 딱 이 생각하죠. 야, 딱 저렇게 생각을 하니까 어때요? 어? 먹어도 되네? 라는 생각이 들지 않아요? 자, 이 중에서 난 술 먹고 이렇게 드루이드처럼 동물로 변한다.
뭐 그런 분들은 일단 먹지 말아야 되겠죠. 저는 굉장히 궁금한 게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그 뽑기 같은 거 있잖아요. 물음표 있는 거 보면 열어보고 싶죠. 여러분들에게 하나의 능력이 주어졌다고 하면은 그 능력이, 비밀스러운 능력이, 초능력이 뭔지 알고 싶잖아요. 저는 너무 궁금한 게 제 주사예요. 내가 술을 먹으면 어떻게 될까? 그래서 얼마 전에 수면 내시경을 했는데 너무 궁금한 게 내가 술을 먹, 이게 술이래. 수면 내시경을 하고 복음을 전할까? 아니면 수면 내시경하고 뭔 이상한 소리를 할까 궁금했는데 안 알려줘서 안타까웠어요. 여러분들은 딱 저 얘기를 듣고서는 아마 대부분 합리화를 할 겁니다. 그래, 취하지 않으면 되지. 그래서 내 주량을 알죠. 그리고 범죄하지 않으면 되지 라는 생각으로 우리는 대부분 이제 오픈 마인드로 우리 주님께 다가가고 계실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그냥 막상 교회에서 술 먹지 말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은 좀 막연하죠. 왜? 나는 술 먹고 잘못한 것도 없는데, 술 먹고 해를 끼친 것도 없는데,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것도 없는데, 난 술 먹고 도리어 잘 자는데, 이렇게 생각하면서 여러분들이 궁금증을 가지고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술에 대한 이야기는 이렇게 우리가 하나를 좀 생각해 보고요. 두 번째, 담배입니다. 자, 교회 안에서 술 먹는 사람들은 꽤 많아요. 꽤 많습니다. 아마 이 중에 몇 퍼센트가 될지 물어보고 싶지가 않을 정도로 많이 먹을 겁니다. 그런데 담배는 생각보단 적어요. 교회 안에선. 왜냐하면 이거는 교회이고를 떠나서 담배 자체가 갖고 있는 이미지가 있기 때문입니다. 담배는 일단은 백해무익이죠. 백해무익하다고 세상에서도 이미 어, 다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공통적으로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습니다. 담배의 종류를 그래서 찾아봤어요. 저게 궐련형 담배라 그러더라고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담배. 요즘은 저렇게 앞에 좀 무서운 그림들이 있지만 그에 맞춰서 아주 예쁜 케이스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렇게 어, 궐련형 담배가 있고, 요즘 자매들이 아주 많이 피는 걸 봅니다. 액상형 담배. 냄새도 안 나고 뭐 흔히 이게 해를 끼치지도 않고 집에서도 필 수 있고 실내에서도 필 수 있고, 그러니까 혹시 이 중에서도 요즘은 이제 나는 기독교인이기는 한데 담배 냄새는 안 나게 하려고 액상형으로 바꾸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어머, 저런 게 있었구나 외워가지 마시고요. 안 피시면 됩니다. 자, 어쨌든 액상형 담배도 있고요. 또 찾아보니까 시가라는 게 있더라고요. 이건 뭐 대부분 접하진 않지만 그냥 멋있어 보여서 가져왔어요. 그래서 담배 대부분 필 때는 우리 중고등학생 때 멋있어서 피기 시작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내가 필요해서 피는 사람은 거의 못 봤어요.
자, 그래서 술과 담배는 조금 다른 게, 담배는 중독이죠. 그거는 사회적으로도 동일합니다. 술에 대해서 접근이 좀 달라요. 담배는 일단 중독이고요. 담배를 피는 사람들은 끊기가 힘들어서 계속 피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시작이 어떻게 되든지 간에. 그래서 담배는 중독이 확실하다고 모두가 이야기하지만 담배 피는 사람들은 뭐라고 이야기하죠? 담배는 기호 식품이다. 내가 골라 먹는 거다 라고 이야기하지만 그건 이미 중독에 빠진 겁니다. 중독에 빠져서 어, 이렇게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 담배에 대해서는 우리가 굳이 어렵게 이야기할 필요가 없어요. 교회에서는 담배가 왜 안 된다고 이야기할 것인가? 일단은 중독의 영역이라는 거 한번 생각은 해보시되 이거는 우리 모두가 어렵지 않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담배는 나만 해를 끼치는 게 아니라 모든 이들에게 해를 끼치고 또 너도 안 좋고 나도 안 좋고 우리 모두 안 좋으니 담배는 우리 모두 하지 맙시다 라는 거는 꼭 그리스도인이 아닐지라도 쉽게 이야기할 수 있는 내용인 거죠. 그냥 담배 끊어라, 담배 피지 마라. 그래서 이러한 배경 속에서 일단은 어 그래 뭐 담배 부분은 별로 어렵지 않구나. 근데 건강의 문제가 아니라면은 교회에서도 굳이 피라 안 피라 라고 이야기하는 그 기준을 여러분 알겠어요? 모르겠어요? 아시는 분? 그죠? 건강에 대한 이야기는 알겠지만 그래서 신앙을 가진 자가 왜 담배를 피지 말아야 되는가에 대한 해답이 쉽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 어 그러면 역시 답은 액상이네 하고 가면서 해를 끼치지 않는 곳에서 내가 담배를 피고 오겠습니다 라는 그러한 이야기를 하게 되죠. 저도 고등부를 맡았을 때가 있었는데 고등부 때 꼭 우리 담배 피는 친구들 있잖아요. 그럼 이제 수련회 때 가서 피고 올 때 선생님을 붙여줍니다. 멀리 가서 사고 치지 말고 선생님 보는 앞에서 피고 오라고. 그만큼 못 끊더라고요. 그리고 중독 현상이 일어나면 그거를 못 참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러한 배경 속에서 담배도 역시 우리는 정확한 답을 갖고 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성을 이야기하기 시작해요. 왜 술, 담배 이야기인데 성이 나올까? 이 이야기를 갖고 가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 성 하면은 설레죠. 여러분들은 이제는 그래서 혼전 순결에 대한 이야기 궁금하고요. 또 스킨십을 어디까지 해야 되는가 해야 이 부분도 궁금하고요. 이거는요, 연애할 때의 스킨십도 중요하지만 결혼하고 난 다음에 스킨십에 대한 이야기도 분명히 필요합니다. 그래서 결혼 예배 학교를 저랑 하게 되면 분명히 저 부분을 같이 이야기를 해야 돼요. 부부간에도 스킨십 때문에 싸우고 이혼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 부분도 같이 이야기를 해야 되는 게 있고요. 자, 좀 적나라하지만 이야기해야 되는 거죠. 믿는 사람은 자위를 어떻게 이해해야 됩니까? 이거는 남성이고 여성이고 떠나서 오늘날에 어, 굉장히 애매모호하고 어려운 문제가 있고요. 성적 취향도 있죠.
나는 이런 취향을 갖고 있고 나는 저런 취향을 갖고 있어. 이게 결혼하고 나서도 서로 간의 취향이 다르기 때문에 또 이걸 어떻게 우리는 기독교 안에서 받아들여야 됩니까? 이러한 부분도 우리가 성의 문제에서는 어, 굉장히 민감한 부분이고요. 마지막으로 부부간의 성은 어떠한 것입니까? 라는 이 질문. 되게 성에 대한 부분들은 우리가 다양한 부분이 있지만 역시 여러분 시간이 없습니다. 이거는 우리가 다음 기회에 이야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를 깊이 들어가는 순간 어, 너무 깊어져서 다음, 다음에 하나씩 하나씩 해나가야 될 것 같고요. 오늘은 술, 담배, 성이라는 이 맥락 속에서 왜 성이 나왔느냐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하나님은 성을 몇 개를 만드셨을까요? 두 개죠. 뭐와 뭐죠? 남자와 여자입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세 번째가 안 나와서요. 네, 아직까지는 우리나라는 살기 좋은 나라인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는 성을 남성과 여성으로 만드셨습니다. 성경에서는 분명히 남성과 여성 이외에는 다른 성을 창조하신 적이 없어요. 자, 여기서 이제 번외죠. 그러면 제삼의 성, 두 개의 성기를 갖고 있거나 아니면은 좀 이렇게 변형된 부분은 뭐냐라고 했을 때 그거는 죄의 어그러짐으로 인한 남성과 여성의 뒤틀림입니다. 그거는 죄의 결과고요. 육신의 연약함, 육신의 이런 것도 하나님이 창조하셨을 때의 선함의 모습은 아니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온전하게 지으셨지만 죄가 틈타 들어와 사망이 들어오고 고통이 들어오고 질병이 들어오고 어그러짐이 들어왔어요. 그 가운데의 어그러짐이지 하나님이 태초에 창조하셨을 때에는 남성과 여성이라는 두 개의 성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에는 너무 수많은 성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이거는 잠깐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동성애, 양성애, 그리고 여러 가지 이야기하는 이상한 성들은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세상에서 어떠한 이야기를 할지라도 성경은 절대로 그런 이야기를 한 적이 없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가고요. 자, 그러면은 결국은 말한 대로 남성과 여성을 창조하셨습니다. 자, 남성 손 들어보시겠어요? 네, 그리고 여성 손 들어보시겠어요? 네. 왜요? 그게 부끄러워요? 이게? 네. 여러분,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로 지으신 분명한 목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요. 하나님이 그냥 자웅동체로 만드셔서 사람이 계속해서 이렇게 아메바처럼 분리되면 되는 거잖아요. 생육하고 번성하는 거. 그러면 될 텐데 굳이 남자와 여자를 만드셨고요. 남자와 여자를 다르게 만드셨는데 남성은 어쨌든 힘이 세고 여성은 섬세하지만 물리적으로 연약한 부분이 있고 또 무엇보다 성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우리 그냥 이제 빌더스는 좀 어리니까 비화 좀 이렇게 좀 미화하겠지만 좀 이렇게 비유하겠지만 우리는 남성은 성기를 다른 모양을 갖고 있고 여성도 다른 모양을 갖고 있습니다. 이를 통하여서 우리가 서로가 서로 간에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만들어 주셨어요. 물리적으로도 또 여러 가지 육신적으로나 정서적으로도 다른 사람들이 끌리게 만드셨습니다. 다 목적이 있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목적일까? 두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 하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네, 남성과 여성을 만드셨는데 첫 번째 목적은 생육하고 번성하는 겁니다. 이게 그냥 자손을 낳아서 막 하는 이런 짐승 같은 그런 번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자들이 만들어지는 그런 귀한 어떤 가정의 연합, 또 정말로 생육하고 번성하는 목적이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래서 두 개의 목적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돼요. 남자와 여자를 만드신 목적은 두 개입니다. 하나는 가정을 꾸려서 자손을 이루고 그 자손과 자손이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는 것. 이건 첫 번째 목적이에요. 두 번째 목적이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건데요. 아까 우리가 읽었듯이 나는 교회와 주님과의 연합관계에 대해서 이야기하노라 라고 했었던 이 문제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가정을 이룬다는 건요, 주님과의 연합의 청사진이에요. 우리가 신학적으로 이야기하죠. 예수를 믿으면 예수와 연합된다. 여러분, 연합이 뭔지 아세요? 모르겠죠? 그거를 느낄 수 있는 게 남녀 관계입니다. 남자와 여자가 서로 한 몸이 되어서 육신과 육신이 마주보고 영혼과 영혼이 하나가 되는 그게 주님과 내가 연합하여 하나 된다라는 기쁨입니다. 되게 지금 시간이 부족해서 짧게 가겠지만 나중에 한번 다시 해요. 나중에 한번 다시 할 텐데, 자, 여러분 결혼하면요 어떻게 할 거예요? 플라토닉한 사랑할 거다. 손 들어보세요. 아무도 없죠. 네, 여러분 결혼을 하면요 분명히 육적인 관계가 있습니다. 육적인 관계는 현실적이에요. 실질적인 거예요. 상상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때 느껴지는 쾌감과 즐거움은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에요. 근데 그게 나를 기쁘게 하기 위한 선물이 아니라 여러분 생각해야 되는 게, 기쁘고 즐거운 그 관계는 하나님과 내가 하나가 돼서 연합되는 기쁨의 청사진이에요. 아주 티끌만한 거지만 이 땅 가운데에서 내가 영원히 누릴 하나님과의 연합의 기쁨이 플라토닉한 어떤 지성적인 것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나를 만족시키고 충만케 하고 기쁘게 하는 이 다른 것 비교할 수 없는 기쁨이구나라는 걸 이 땅 가운데서 누리게 해주시는 청사진인 겁니다. 데모 버전이고 샘플인 거예요. 여러분, 이게 되게 중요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제가 결혼을 했습니다. 제가 이랬어요. 네. 근데 결혼을 했는데 결혼하기 전에 제가 만약에 여사친이 있어요. 여사친이 있어서 같이 팔짱도 끼고 헤드락도 걸고 같이 막 이렇게 허그도 하고 만약에 그랬다고 칩시다. 그러진 않았지만, 그러나 결혼을 했어요. 결혼을 했는데 제가 결혼을 한 우리 아내를 놔두고 다른 여자랑 손잡고 키스하고 뽀뽀하고 막 이렇게 놀아요. 그러면 그게 정상이에요, 아니에요? 아니겠죠. 여러분, 그게 비슷한 스킨십의 관점입니다. 세상은 다 그래요. 야, 우리 지금 다 같이 술 게임 할 거야. 그러면서 우리가 결혼 안 했지만, 아니 그 우리가 둘, 우리 결혼한 사이는 아니지만 술 게임 하면서 같이 뭐 애무도 해보고 막 좀 야하게 놀아보고 그러자라고 했을 때 결혼해서 제정신인 사람은 어떻게 해야 돼요? 싫어. 안 할 거야. 이게 맞겠죠. 자, 예전처럼 어깨 동무하고 팔짱 끼고 다닌다고 칩시다. 만약에 좀 이렇게 친한 사람이었어요. 근데 결혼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싫어. 안 할 거야. 난 남편이 있어. 난 아내가 있어. 이야기하는 거죠. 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의 아내가, 제 아내가, 여러분의 또 아니면 배우자가 다른 이성에게 손을 같이 카페에서 이야기하는데 손을 만지작 만지작 거리면서 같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 그랬구나. 잘 지냈니? 하면서 막 손을 안 놔요. 여러분 어때요? 좋아요? 싫어요? 싫죠. 그때 만약에 내가 결혼한 사람이면 어떻게 이야기를 하기를 바래요? 안 돼. 건들지 마. 싫어. 난 남편이 있어. 난 아내가 있어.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아까 이야기했죠. 술 취하지 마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성령 충만을 받으라. 왜 술 취하는 게 방탕한 걸까요? 그게 외도, 외도의 느낌이 있어요. 방탕하다, 음란하다. 왜냐하면 여러분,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이시거든요. 하나님은 질투하신 하나님이셔서 우리를 구원하시면 우리를 온전히 갖고 싶어요. 성경은요, 교회와 우리, 주님과 우리를 신랑과 신부의 비유로 많이 비유를 합니다. 주님은 독점하시는 분이고요. 그분은 거룩하세요. 거룩하시다는 건 우리에게만 집중하시는 분인데 우리도 거룩하기를 바라세요. 우리도 하나님께만 집중하고 순결하기를 바라시는데 술은요, 알코올이라는 게 들어가 있어서 그 술에 의지한다라는 개념이 있어요. 남자들 싸울 때 어떻게 하죠? 야, 술 한잔 먹고 풀자. 그건 뭐냐면 술의 기운에 의지해서 풀자. 술 한잔 먹고 우리 고백하자. 술의 힘에 의지해서 고백하는 거죠. 제정신이 어려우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그 술이 아니라 성령에 의지해서 살기를 원한다. 성령에 의지해서 고백하고, 성령에 의지해서 화해하고, 성령에 의지해서 그 분위기를 만들고, 성령에 의지해서 그 바이어를 대하고, 성령에 의지해서 성령에 의지해서 그래서 야, 술 한 잔만 먹자라고 했을 때 우리가 술 안 돼라고 하는 이유는 다른 이유가 아니라 사랑의 고백인 거예요. 아니, 나는 그 술 한 잔이 아닌 그 순간마저도 성령님께 의지하고 갈래. 그 고백인 거죠. 그러면 이러한 맥락 속에서 담배도요, 똑같아요. 담배에 의지하는 게 아니라 난 성령에 의지할 거야. 중독의 모든 부분이 다 똑같습니다. 내가 성령이 아닌 다른 것에 의지하는 모든 것들이 다 이 맥락 속에 있어요. 자, 그런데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갈게요. 그런데 이런 게 있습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지금 이렇게 얘기하신 거잖아요. 제가 제 아내를 사랑합니다. 근데 제 아내가 병원을 가야 되는데 의사가 이제 좀 진찰을 하겠습니다. 또 어디 좀 이렇게 확인하겠습니다 했을 때 제가 의사 뺨을 빡 치면서 감히 어딜 만져? 감히 어딜 봐? 하면서 옛날처럼 발 치고 실 가져와. 우리 추수철 형제 안 왔죠? 네, 한의사 데려와 하면서 이렇게 이렇게 해라. 이러면 여러분 제가 아내를 사랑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그건 사랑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방법이 여러분 오해하면 안 됩니다. 바울이 이야기했어요. 디모데에게 너는 이제부터 물만 마시지 말고 너의 위장과 자주 나는 병을 위하여 포도주를 조금씩 쓰라. 술 먹지 말라면서, 술 취하지 말라면서 디모데에 술 먹으래요. 이게 무슨 어불성설인가. 이걸 갖고 우리는 소망을 갖고 막 술을 먹잖아요. 여러분 그게 아니라 디모데가 아팠어요. 그 당시엔 약이 없었어요. 포도주로 달래야 돼요. 그래서 먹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술, 담배 그런 식으로 하면 우리는 마약 다 하지 말아야 되죠. 근데 아플 때 병원에서 뭐 해줘요? 마약을 놔주잖아요. 그때 우리가 신앙을 지키겠다고 나는 성령에 의지해서 이 수술을 견디겠다 하면서 하는 건 그거는 하나님이 바라시는 모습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나를 독점하고 사랑하고 싶다라는 그 사랑을 알고 그랬을 때에 우리가 사랑의 고백으로 하나님 난 이제 담배도 끊을 거고요. 술도 안 할 거고요. 성의 부분도 지킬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께 내 온전히 모든 순간을 성령께 드립니다라고 고백했을 때 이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네, 그래서 아주 짧게 우리가 나누었지만 여러분 술, 담배, 성의 문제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의 고백에 기인해서 나와야지 사랑하지 않는데 안 돼요. 그래서 우리 메이커스 안에서도 지금 술 드시는 분, 담배 피시는 분들, 또 이렇게 좀 방탕하게 성생활 하시는 분들 간혹 있다면 예수님을 만나시고요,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신지를 좀 체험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근원적으로 그게 끊어집니다. 교회에서 무조건 하지 말라고만 해서 안 하면 물론 좋죠. 좋은데 나중에 그 궁금증이 생겼을 때 왜 교회에서 하지 말라고 하지? 라고 했을 때 좀 오늘 말씀드렸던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좀 알려주세요. 그래야 내가 끊지요 라고 하나님께 좀 기도할 수 있는 그러한 좀 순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마무리하고 우리 오늘 또 이후에 순서를 진행할 텐데요. 제가 기도하고 오늘은 간단하게 주기도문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하나님, 우리가 방탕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에 매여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깨닫고 나도 이 세상 속에서 방탕한 삶이 아닌 오직 하나님을 향한 거룩함을 지키는 거룩하고 순결한 신부로 나의 삶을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